고용 불안 해소 삼천십구, 생활물가 안정 사천이백구십팔, 서민주거 안정 이천삼백삼십사, 경제민주화 실천 삼천이백사십일, 무상보육 실현 천이백이십이, 실질적 무상의료 실현 천백칠십사, 실질적 무상교육 실현 구백육십사. 대의원님들께서 십구 대 국회에서 민주통합당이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해야 할 정책 분야로 생활물가 안정, 경제민주화 실현, 그 둘을 가장 많이 선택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민주통합당은 대의원님들의 뜻을 적극 반영하여 십구 대 국회에서 이 두 개의 정책 분야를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대표 당선자와 최고위원 당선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당대표 당선자 이해찬, 최고위원 당선자 김한길, 추미애, 강기정, 이종걸, 우상호. 이상으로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투표의 결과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당선을 선포합니다.
네, 생방송 관계로 바로.
예, 행동하는 양심, 깨어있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정권 교체를 염하는 국민 여러분, 저를 민주통합당 대표로 선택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고맙습니다.
저에 대한 지지와 성원, 실책과 채찍 모두 소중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오직 정권교체만을 위해 헌신하라는 명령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 모두는 하나입니다. 경쟁했던 후보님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 최고위원회에 낙선하신, 낙, 진입하지 못, 못하신 두 분 후보님께 위로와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당을 사랑하는 열정과 의지를 다 하나로 모으겠습니다. 정권 교체를 바라는 국민과 당원 동지의 뜻을 하나로 모으겠습니다. 이제 정권 교체를 향한 대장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민주당을 안정된 수권정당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일자리와 민생정책으로 국민에게 희망이 되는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박근혜 새누리당의 메카시즘에는 단호히 맞서서 싸우겠습니다. 저는 새누리당에게 간곡하게 요청을 드립니다. 정말 지금 우리 경제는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지방경제는 더더욱이나 어렵습니다. 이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을 때 정치권이 정치적인 전쟁을 벌여서는 안 됩니다. 다시는 이렇게 종북주의 메카시즘을 하지 마시고 이번 대통령 선거를 정말 민생을 가지고 정책 경쟁하는 그런 선거로 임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하게 호소를 드리는 바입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제이 기 이명박 정권인 박근혜 새누리당 정권의 탄생을 막고 제삼 기 민주정부를 수립하십시다. 우리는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경제민주화, 보편적 복지, 한반도 평화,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는 이번 대통령 선거에 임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실현해서 지금까지 고통을 받고 있는 국민들을 위로하고 편하게 살 수 있는 새로운 정부를 만들어서 이 역사에 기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박지원 원내대표님 어디에 계십니까?
오늘 민주통합당 임시전당대회에서 제가 어렵사리 이렇게 당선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를, 저를 지지해 주신 우리 대의원 동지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모바일로 참여하신 시민 선거인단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선거 결과가 말하듯이 정말로 이제 민주사회에서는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아주 절감을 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박지원 대표와 역할 분담을 제안했을 적에 예, 사전에 당원 국민들하고 논의하지 못하고 제안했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래도 저희 진정성을 알고 이렇게 표를 주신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오늘 표결 나온 걸 보면은 정말로 당을 민주적으로 아주 잘 이끌어가라는 그런 뜻으로 이, 깊이 새겨 듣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으로 이제 정권 교체를 위해서 전체를 다 하나로 모아서 그 매진을 하겠습니다. 우리 당 후보들을 아주 경선 과정에서 많은 국민들이 참여하는 국민 축제로 만들어서 이 좋은 후보를 만들어내고, 또 밖에 있는 다른 후보하고도 그 좋은 감동적인 드라마를 만들어내는 경선을 거쳐서 이 본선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재 우리나라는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너무너무 많은 것이 파탄이 났습니다. 민주주의도 파탄이 났습니다. 민생 경제도 파탄이 났습니다. 남북관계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정말로 우리가 이 모든 사람이 다 힘을 모아서 정권을 교체를 해야 됩니다. 역대 선거에서 보듯이 이 민주진보 진영이 다 합쳐야 겨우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의 마음을 다 모으는 그런 경선을, 대선을 잘 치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시하는 가치는 경제 민주화, 보편적 복지, 한반도 평화입니다. 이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저희가 좋은 후보와 좋은 비전을 가지고 앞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새로운 정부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그런 국민의 정부, 참여정부에서 많이 일을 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후보들이 이 선거도 잘 치르고 집권해서 정부를 잘 운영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결과를 주신 우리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 더 많이 귀를 크게 열고 더 많이 듣고 더 많이 보고 하면서 당을 이끌어가고 대선을 반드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오늘이 유월 구일이기 때문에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우리 당 후보만 가지고 본선까지 갈지 아니면은 밖에 계신 다른 분과 또 단일화를 해서 갈지 이런 것까지 다 종합적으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시-, 그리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 그 준비를 해서 가능한 우리 당 후보를 빠른 시일 내에 경선을 시작을 해서 그 경선을 마무리를 짓고 그리고 밖에 후보하고 또 단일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단순히 여론조사만의 단일화가 아니고 정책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단일화 과정을 거쳐야 국민들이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 이런 과정을 종합적으로 빠른 시일 내에 일, 일정표를 만들어서 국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로서는 예, 시간이 매우 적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 인식을 하고 예, 논의 절차를 가능한 한 신속하게, 그러나 많은 분들의 의견을 그 들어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 당헌 당규에, 당헌 당규에 그 대선 후보가 될 분은 대선 일 년 전에 사퇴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사퇴하신 분들은 당연히 그 십이월 지난 십팔 일까지 사퇴하신 분들은 당연히 후보 자격이 있는데, 그 후에 최고위원을 하신 분들은 현재로 보면은 후보 자격이 없습니다. 다만 당규상으로는 그렇게 돼 있는데, 그 여러 가지 그 우리 당의 경선이 보다 더 아주 그 드라마틱하고 역동적으로 이제 움직여 나가기 위해서는 이 그 당헌 당규를 조금 그 소급해서 개정해서라도 젊은 분들이 많이 참여해야 되지 않느냐는 얘기가 이번 경선 과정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최고위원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동의하는 의견도 많이 있었습니다. 다만 지난, 지난해 십이월 십구일 이전에 사퇴하신 분들의 동의 없이는 이게 어려운 일입니다. 정치적인 합의가 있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예, 제가 이제 당 대표가 되었으니까 먼저 그 사퇴하신 분들의 의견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그분들의 의견을 구해서 그분들이 동의하신다면은 예, 그 정치적인 합의에 의해서 할 수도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그 연대 문제에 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민주진보 진영은 항상 언제나 다 연대를 해야만이 예, 승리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 단독으로 승리하는 일은 아주 극히 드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모든 큰 선거에서 줄곧 연대를 해왔습니다. 지금 통합진보당은 여러 가지 내부적인 그 곧, 이 아픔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 빨리 잘 거듭나기를 진심으로 기대를 합니다. 다만 정권 교체를 염원하는 어느 당을 지지하든 정권 교체를 염원하는 모든 국민들의 마음은 담아내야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연대할 적에 그 단체나 정당이나 기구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그 단체를 지지하는 그분들의 마음을 우리 민주당이 그 더 많이 노력을 해서 얻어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민주당이 훨씬 더 각고의 노력을 앞으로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지난 사 년 동안 예, 이런 공적인 활동을 안 하다가 이번 세종시에 갑자기 출마하면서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지금 쉬질 못하고 이렇게 매진을 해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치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역동적이고 살아있는 생물과 같다는 말이 참 절, 절감을 합니다. 앞으로 이제 당대표를 맡았기 때문에 제가 정권교체에 매진하고 민주통합당을 정말로 좋은 정당으로 잘 만들어 놓고 우리 국민들에게 좋은 정책을 제시해서 예, 우리 국민들에게 실망하지 않는 그런 정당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예, 지금 언론인들도 굉장히 여러 가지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다행히 오늘 케이비에스가 그 정상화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언론 환경도 지금보다 훨씬 더 이 정상화돼야 되고 건전해져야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 언론을 위해서, 언론을 위해서 또 여러 국민들을 위해서 함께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